네, 천범주 학과장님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학과장님, 저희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글로벌사이버대학교 방송연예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천범주라고 합니다. 예, 저희 학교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소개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예, 글로벌사이버대학교는 BTS를 포함한 우리나라에서 국내에서 가장 많은 KPOP 아티스트들이 다니고 있는 그런 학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뭐 KPOP 아티스트 이외에도 다양한 분야에 종사하고 있는 연예인들이 다니고 있는 그런 학교인데요. 방송연예학과 이외에도 문화계열 학과를 다수 갖추고 있는 한류 선도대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조금 전에도 말씀하셨다시피 우리 국내보다 해외에선 BTS University, BTS 대학으로 더 알려져 있더라고요.
예. 예.
근데 마침 보니까 학교가 천안에 좀 본교를 두고 있는데 천안에 마침 보면 이 국학원이라는 곳이 있고 또 한민족 역사문화공원이 있다고 하는데 굳이 그곳에다가 학교를 설립한 배경이 있을까요?
예. 천안은 그 지리적으로 독립기념관이라든가 아우내 장터 같은 독립 유적지들도 많이 있고요.
네.
또 우리나라의 그 독립을 지켜낸 투사분들도 많이 출생을 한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. 본교가 자리한 곳은 그 국학원이 있는 곳인데요. 이 국학원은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를 계승하고 또 연구하고 교육하는 그런 기관이기도 한데요. 이 국학원의 발판을 두고 우리나라 문화적 원형의 문화의 자산들을 연구하고 하는 것이죠. 한류의 뿌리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우리 반만년 역사 속에 유구한 그 역사 속에 자리를 그 뿌리를 내리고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이러한 그 기반 위에 한국이 나가야 할 어떤 방향이라든가 어떤 세계화에 대한 트렌드를 읽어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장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이 국학원에 보면은 이제 입구에 비석이 하나 서 있습니다.
네.
그 한민족의 새로운 탄생과 지구 경영을 위하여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는 비석인데요. 아마도 우리나라의 많은 한류 인재들이 가슴 속에 새겨두고 세계화를 위해서 노력해야 될 그런 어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굉장히 뭐 이미 뭐 탄생 배경부터 좀 글로벌하게 좀 인재를 육성하겠다라는 뭐 이념이 있을 것 같은데, 자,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고 또 글로벌 대학으로 키우기 위한 뭐 교육 철학이 좀 있을 것 같아요.
예, 글로벌 사이버대학교의 이제 교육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건국 이념이자 교육의 철학인 홍익인재 양성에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.
네.
아무래도 그 인성에 바탕을 둔 그러한 인재들을 많이 발굴을 해서 세계 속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런 가치를 만들고자 하는 것이 우리 학교의 건학 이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